The only fancy made it.
안녕하세요, pi TV입니다. 오늘은 파이코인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이고, 또 오늘 이제 파이코인 이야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며칠 동안 또 딴 거 했죠. 또 오랜만에 다시 파이코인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주제는 어, 내가 왜 파이코인을 하게 됐을까? 음, 주제 이걸로 잡았어요. <laughs> 오늘은 내가 왜 파이코인을 하게 되었을까? 음, 정답은 뭐냐면 돈 때문이죠. 돈 때문입니다. 아, 뭐, 뭐 사람들이 뭐 이렇게 다 이렇게 거짓말을 많이 해요. 뭐 이렇게 뭐 나는 뭐, 뭐 파이코인이 뭐, 뭐 화폐가 되고 뭐 어쨌든 뭐 잘 되면 뭐 세, 세상에 봉사를 하겠다, 뭐 착한 사람, 아, 나쁜, 어려운 사람 도와주겠다, 뭐 그럴 수도 있는데 저는 돈 때문입니다. 돈 때문. 그냥 파이코인을 해가지고 있잖아요. 돈을 막 벌 것 같은 느낌이 있었어요, 진짜로. 난 진짜 이런 필이 진짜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뭐 제가 처음에 했을 때 그, 그 짧은 시간대 한 일주일밖에 공부 안 했어요, 그때. 근데 그때 느낌이 와, 야, 이거 왠지 돈 될 것 같은데? 우주에서 오는 느낌이 있잖아요. 우주에서 오는 느낌. 그 표현이 그래요, 제 느낌에는. 우주에서 이상한 느낌 오더라고. 야, 이거 돈 되겠는데? 그리고 가장 가까운 친구한테 야, 이거 내 좋은 거 발견했다, 돈 되겠다 연락했거든요. 두 번 다시 연락하지 말자, 정신 차리라. 그러니까 니는 맨날 망상만 쫓아다니고 학교 다닐 때 공부 좀 했다, 아유 하여튼 뭐 하여튼 무시, 어, 일명 개무시 당했죠. 그 친구한테 절대로 파이코인 해라 소리 안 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아유 또 샜는데 그런 게 아니고 진짜 내가 왜 파이코인을 하게 됐을까요 느낌에 이제 생각을 해봤어요. 돈 때문이었다. 돈 때문이었다. 그러니까 만약에 파이코인이 돈이 안 됐으면 내가 했을까? 아마 우리 시청자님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거 파이코인이 돈 안 되면 했을 것 같아요? 안 했을 것 같아요? 돈 될 것 같으니까 한 거잖아요, 그죠? 마이 파이코인 했는데 영원히 돈이 안 된다. 니콜라 선생님 말은 어, 저는 파이코인을 만들었는데 그냥 인류의 봉사만 하고 이거는 가치가 없어요. 그냥 우리가 이 그 파이코인한테 돈을 더 바쳐야 돼요. 그럼 이건 가치가 없고 아프리카 불쌍한 사람들, 장애인, 노약자, 어린이들한테 맨날 봉사만 하고 살, 죽을 때까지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런 코인입니다. 이러면 누가 하겠어요, 이거를? 그쵸? 누가 하겠어요? 돈 되니까 하는 거지. 니콜라 선생님도 돈 되니까 하는 거지. 그렇잖아요, 그죠? 돈 되니까 하는 거죠. 니콜라 선생님은 이제, 아, 니콜라 선생님은 돈이었던 것 같고, 사모님이 이제, 아, 돈보다는 사람이다, 이런 게 있어요. 여자를 잘 만난 것 같아. 음, 보니까 니콜라 선생님은, 아, 어쨌든 부럽습니다. 그 커플. 어, 니콜라 선생님하고 그 사모님, 어, 사모님하고 부러운 커플 같아. 음, 또 세만 되니까 어쨌든 파이코인은 돈이다. 돈이 되지 않았으면은 이제 파이코인을 하지 않았을 거다. 근데 이게 뭐 어, 표현은 좀 이렇지만, 그러니까 제가 인생은 돈은 윤활유라고 생각했어요. 제, 제가 옛날 때부터 생각했던 것 중에 하나가, 남자가 태어나가지고 뭐 돈에 모든 인생을 몰빵한다? 이거 좀 아니라 봤을 거예요. 저 개인적으로 봐서 항상 돈은 윤활유다. 나의 삶을 그렇게 이제 뭐 이렇게 이제 그러니까 이제 삐걱삐걱거리지 않고 이렇게 윤활유처럼 돌아가게 해주는 그런 정도로 돈을 받아야 되고, 궁극적인 목표는 내가 어디서 왔는지, 인생의 꿈은 뭔지, 뭐 이루고 싶은 것들, 뭐 효도도 좋고 내 자식을 좀 더 내보다 좀 더 잘나게 만들고 싶은 것들, 그 다음에 친구들한테 좀 뭐 이렇게 좀 자랑도 하면서 뭐 이렇게 술값 다 내가 내고 친한 친구들한테 차도 한잔, 아, 나 자동차도 하나 사줄 수도 있고, 친한 친구한테 집 한 채도 사줄 수도 있고, 그렇지 않아요, 그죠? 친한 친구니까. 어쨌든 뭐 그리고 뭐 요트도 하나 살 수도 있고, 뭐 어쨌든 뭐 람보르기니는 살 수 있고, 람보르기니가 좀 약하나? 요즘 뭐 페라리가 더 좋다던데, 소문에 의하면 페라리가 더 좋대요. 잘 모르겠는데, 아, 페라리 더 좋다던데 페라리를 산다든지. 그러니까 돈의 관점이 저는 조금 뭐였냐면은 윤활유라 생각했어요. 근데 좀 지금은 이거를 조금 번복해야 되지 않느냐 이래 생각을 합니다. 왜 이래 생각하냐면, 이제 저는 이제 파이코인을 만나고 전과 후가 많이 달라요. 저는 파이코인 만나기 전에는 뭐 이제 거의 카메라맨이었죠. 카메라맨으로 살았는데 등급이 많이 높은 카메라맨은 아니었습니다. 등급이 높은 카메라맨은 아니었는데, 이제 그 분야에서 그나마 조금 뭐 인정은 받는 과는 맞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목숨 걸고 일을 하면은요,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목숨 걸고 일을 하면요, 누구나 다 인정해요. 내가 볼 때는 직업은 다 그런 것 같아요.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목숨 걸고 일하면 다 인정을 해요. 근데 약간 내가 약간 독단적인 성격이 있어가지고 좀 그런 게 있었지만, 근데 예전에는 이제 카메라맨 하기 전에 직업을 가졌을 때는 있잖아요. 그 뭐죠, 전혀 상반된 직업이었거든요. 대학마다 전공 살려서 했어요. 대학 다닐 때도 했던 이야기, 대학 다니기 전에도 했던 이야기고, 대학 졸업하고 나서도 그 전공 살려서 일했어요. 그랬는데 뭐 그 분야의 교수도 될 수도 있었는데, 근데 아, 교수 되려면 그 돈 줘야 된다더라고. 아버지한테 가가지고, 아버지 저 대학 교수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대가리한테 때릴 뿐이었어요. 네가 뭔 교수야. 어쨌든 뭐 그런 시절이 있었다는 거. 영어도 못하는데 어떻게 교수할 수 있겠습니까? 대학 다니면서 가장 약했던 게 영어였던 것 같아요. 와, 영어, 야, 영어. 아무튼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또 샜는데 딴 게 아니고 이제 파이코인 하게 됐던 궁극적인 목표는 돈이었다. 이 돈이 안 되면 할 수 있었을까? 그러고 이제, 이제 제가 이제 파이코인 하기 돈은 이제 윤활유 생각했는데, 그러니까 뭐냐면 이제 파이코인하고 돈하고 이꼬를 하게 되면 우리가 파이코인이 돈이 되기 때문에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 파이코인이 돈이 되는 이 문제가 내 인생의 팔자를 바꿔줄 수도 있는 코인이라는 것을 우주의 기운처럼 느끼셔야 되는 거예요. 그 나는 이제 파이코인을 초반에 처음 들어갔을 때 가장 초반 때 느꼈던 것 같아요. 한 파이코인 처음 공부하고 한 일주일 정도 비트코인 공부를 하고 같이 연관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암호화폐, 그때는 가상화폐였습니다. 암호화폐 말을 잘 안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가상화폐가 실질적으로 화폐 계획을 다 돼가지고 우리가, 그러니까 화폐가 지금 종이 또 종이 돈이 달러도 되고 신산도 돈이 되잖아요. 이게 이제 암호화폐로 넘어오는 게 우리 파이코인이 중심이 되느냐 비트코인이 중심이 되느냐 이 고민을 했던 거예요. 그렇죠? 일주일 고민했을 때, 일주일 동안 파이코인 공부했을 때, 제가 이천이십일 년 오월달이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오월이었습니다. 그때 봤을 때 보니까 아니 비트코인은 왠지 잘 만들었던 코인 같은데 실생활에 쓰기에는 좀 안 맞는 것 같은데 다 그래가지고 야 이거 니콜라 선생님이 비트코인도 알고 다 아는 그런 사람이 아 이걸 실생활 쓰는 코인을 무료로 배포하는 시절이구나. 우와, 이 좋은 시절에 내가 이걸 알게 된 거였구나. 그때 느낌이 있잖아요. 기뻤어요, 굉장히. 그러니까 굉장히 기뻤어요. 동네가 두 바퀴 반 정도 올 기뻤어요. 그때 우리 동네가 어쨌든 그러니까 밤에 두 바퀴 반 정도로 엄청나게 기뻤다니까요. 그러니까 사람이 기쁘면 뛰다니거든요. 굉장히 기뻤어요. 근데 이제 그 그때 그때 내 나의 나의 그 상태는 뭐였냐면 있잖아요. 이제 나이가 이제 오십 넘어가니까 회사에서 잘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다 아시겠죠? 이제 오십 넘은 분들 다 아시죠? 인정하시죠? 그죠? 그러니까 뭐 육십 몇 살까지 그 정년을 보장받는 직업은 몇 개 없어요. 대부분 오십 넘어가면 다 잘리거든요. 그러니까 회사에서 이제 만 오십 넘어가면 나가라 그러더라고. 만 오십 넘어가니까 이제 어쨌든 그러고 나도 오십 넘어갖고 회사에서 일하기 싫었어요. 가가 있지. 오십 넘으면 내일 해야지. 왜 월급 받느냐? 오십 넘어가지고 남들 월급 주는 거 갖고 그 애 받느냐? 진급해봤자지. 뭐 진급해봤자 해갖고 대장 되는 것도 아닌데 어쨌든 떳떳하게 나와가지고 내가 대장 되고 싶었어요, 나도. 그러는데 막상 놓으니까 그게 아니더라고. 울타리가 얼마나 좋은지, 울타리가 얼마나 좋은지 뼈저리게 느꼈지요. 뼈저리게 느꼈죠.
근데 그 와중에 이제 돈 까먹었지요. 뭐, 뭐, 마누라 도망갔지요. 어이, 마누라 도망간 거 이야기하면 안 되는데. <laughs> 이거 몰랐지요, 그죠? <laughs> 자, 제가 저 일찍 결혼했습니다. 일찍 결혼했고, 우리, 우리 애들도 있긴 한데, 제가 좀 사업이 좀 안 되고, 그래서 우리 집사람이 이제 어, 이렇게 빠빠이 했어요. 빠빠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음, 그, 이, 뭐, 표현하기 좀 다른데, 내, 내 이야기 하면 안 되는데, 어쨌든 빨리 간단하게 이야기할게요. 그러니까, 내가 잘 돼가지고, 나를 버린 거를, 버린 거에 대해서 뼈저리게 후회하게 만들려고, 뼈저리게 후회하게 만들 자신이 있습니다. 아마 여성들은 자기 남자가 엄청나게 부에 성공하게 되면 모든 것을 다 용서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남자가 단점이 있더라도 부를 쟁취하게 되면은 단점이 다 커버되는 것 같아요. 여성들의 특징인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런 게 아니고 남자는 진정한 사랑을 원하는데 좀 이렇게 갭이 좀 다른 것 같고요. 나는 내 여자가 나를 버린 거에 대해서 복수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돈으로 일단 성공은 좀 해야 되지 않느냐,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어이구 좀 결이 좀 많이 샜죠. 오늘 요 좀 정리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이코인을 하게 됐을 때 돈이 되지 않으면 파이코인을 하지 않았을 거다. 일단 파이코인을 처음 했을 때 이천이십일 년 오월 달이었는데 우주의 기운으로 이게 돈 될 줄 알았다는 거. 그러고 있잖아요. 진짜 부자들은 있잖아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진짜 부자들은 있잖아요. 촉이 다 있어요. 그러니까 원래 지가 부자 될 줄 알았대요. 내가 부자들한테 많이 물어봤어요. 그나마 저는 주위에 부자들이 좀 있는 편입니다. 그러니까 부자들이 주위에 있는 게 굉장히 큰 파워인데 자기 주위에 부자가 없으면 자기가 부자 생률이 떨어지거든요. 그런 사람들은 유튜브를 많이 봐야 돼요. 유튜브에 부자들을 많이 봐야 됩니다. 유튜브 부자들한테서 많이 배워야 돼요. 근데 만약에 실생활에 부자가 많다, 그러면 엄청나게 부자들 확률이 많습니다. 그럼 다 되는 건 아니겠지만 지가 잘 받아들여야겠죠. 그러니까 부자들은 좀 마인드가 달라요. 그냥 그냥 촉이 달라. 그냥 느낌이 다르다니까요. 그냥 부자는 부자야. 그냥 요 느낌이 있다니까요. 부자는 이상하게 자신감이 있어요. 그냥 아무것도 아닌 것들이 그냥 저도 아, 아무것도 아닌 것들이 그냥 자신감은 막 철철 넘쳐요. 절대로. 그러고 생각보다 내성적입니다. 아시 외향적이라고 하지만 조금만 들어가면 약간 내성적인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습니다. 아주 또 많이 샜네요. 결론을 지어야 되니까요. 파이코인을 하게 됐을 때 이게 돈 된다는 피를 좀 받으셔야 된다는 뜻이죠. 이게 그러고 진정한 돈은 윤활유가 아니고 진짜 돈이 인생의 모든 문제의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를 해결할 수도 있을지 모른다는 생각이 이제야 들었어요. 예전에는 돈이 전부가 아니다. 도, 돈이 전부가 아니다. 사람이 먼저지. 아, 그것도 맞긴 한데 잘 생각해 보면요, 일단 돈을 벌어봐 가지고 확인 좀 해보고 싶은 거지. 내 생각은요, 돈이 모든 인생 문제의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를 해결할 것 같거든. 우리 파이코인으로 돈을 벌어가지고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를 해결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려면 니콜라스 형님이 좀 제발 좀, 좀 빨리빨리 좀 해가지고, 어? 파이코인을 빨리 선택한 우리들한테, 아니 비트코인으로 성공한 사람들이 무슨 지가 열심히 일했어 뭐 했어. 비트코인을 빨리 발견한 거, 비트코인을 초기 좋아하고 인정했던 거, 비트코인이 그렇게 이런도 안 하고 개무시했을 때 자기가 그걸 샀다는 거, 그럼 비트코인을 공짜로 나눠줄 때 채굴했다는 거, 그것 때문에 비행기를 타고 다니고 밥 먹을 때 제트기 타고 다니는 건데, 그거 있잖아요. 이거 무슨 느낌이겠어요? 자기만의 느낌이 있었을 거라고요. 우리 파이코인도 그런 느낌으로 비트코인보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신감 있게 촉을 믿고 기운을 믿고 파이코인이 우주의 기운이 온다. 응? 난 그런 느낌을 받았다. 부자들은 다 안다. 응? 부자들은 원래 마인드가 좋다. 응? 부자는 원래 부자다. 이런 마인드가 있, 있거든요. 어쨌든 이제 파이코인 하신 분들 어, 이렇게 좋은 기운을 받아서 파이코인이 우리 인생의 팔자를 바꿔줄 수 있는 좋은 코인이 돼서 어, 밥 먹을 때 제트기 타고 밥 먹으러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점심은 뉴질랜드, 저녁은 태국 방콕 갈까? 다음날 아침은 러시아 갈까요? <laughs> 이런 식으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평범한 사람이 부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